역할의 광수입니다. 예, 저희 오늘 개봉했는데 첫날부터 이렇게 소중한 발걸음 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화 재밌으셨어요? 네. 저도 재밌었습니다. 네. 진심으로 감사. 예, 미남이세요. 예, 지금 사진 찍으시는 것들 개인 소장하지 마시고 SNS에 좋은 글들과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추석 연휴 풍성하게 또 따뜻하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생일이신 분 없으시죠? 생일이세요? 예?
다음 주 월요일날 생일이시네.
아, 근데요? <laughs> 오늘 예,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